이번 강의는 제7강 레이놀즈 수 효과입니다. 제목이 좀 어렵습니다. 그렇지만은 내용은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레이놀즈 수라는 것은 뭐냐면은 움직이는 유체, 흐르는 물 같은 거죠. 공기나 물 이런 흐르는 형태를 유체라고 그러죠. 움직이는 유체 내에 물체를 놓거나 유체가 관의 내부를 흐를 때 층류와 난류 경계가 되는 값을 의미한다. 참 쉬운 것 같은데도 애매한데, 층류라는 것은 흐름이 일정한 흐름을 층류라고 합니다. 난류라는 것은 흐름이 뒤섞이는 경우. 그래서 쉽게 말해서 이렇게 조용히 그대로 흐르다가 갑자기 여기에서 뭐 어떤 흐트러지는 경우, 그걸 보고 난류라고 합니다. 반드시 흐르는 게 층류, 흐트러지는 게 난류. 그 경계가 되는 값을 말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유체 역학에서는 레이놀즈 수는 관성에 의한 힘과 점성에 의한 힘의 비율이다. 관성이라는 것은 그대로 쭉 어디 관성에 따라서 흐르는 것이고, 점성은 끈적거리는 정도에 따라서 하는 거니까. 그래서 관성력이 크면 레이놀즈 수가 크고, 예를 들어 점성력이 크면 레이놀즈 수가 작다, 이제 그렇게 표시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에 이제 설명을 드리겠는데, 다시 말해서 공기라는 유체는 그 중에서 점성이 굉장히 작죠. 공기는 우리가 끈적끈적한 느낌은 안 나죠. 바람이니까. 그렇게 점성이 작은 데 비하여 항공기 주변을 스쳐가는 경우에 속도가 굉장히 빨라서 항공기 레이놀즈 수는 매우 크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처음에 어려운 것 같은데 한번 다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나왔던 이제 층류. 층류가 뭐냐? 층층, 그 층입니다. 1층, 2층, 층. 흐트러지지 않고 규칙적으로 일정하게 운동하는 유체의 형태, 이동 형태를 층류라고 한다. 난류라는 건 섞일 난자죠. 그러니까 층류와 다르게 유체가 시간적, 공간적으로 불규칙한 운동을 하면서 서로 섞이는 흐름이다. 난류 대표적인 예를 보면 기류, 공기의 흐름 또는 해류, 바닷물의 흐름, 배가 지나갈 때 물의 흐름과 항공기 날개 끝 주위 공기 흐름 등이 있다. 예를 들었습니다. 그럼 실제로 유체의 흐름 중에서 층류에서 난류로 바뀌는 것을 우리가 뭐라 하냐면 천이라고 합니다. 천이. 천이라고 하는데, 그 천이가 일어나는 레이놀즈 수를 보통 우리가 임계 레이놀즈 수라고 하는데, 임계치라는 것은 어떤 한계치란 말이죠. 층류와 난류 중간에 흐트러지는 흐름을 천이 영역이다 또는 전이 영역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이 영역 흐름 상태다.
그래서 이제 유체의 흐름 속도에 따라서 저속에서는 거의 흐트러지지 않고 서서히 가다 나란히 흐르는 뭐 층류인데, 속도가 빨라지면서 거기서 어떤 형태에서 유체가 불규칙하게 뒤섞여 와서 난류로 바뀌는 그런 특성을 가집니다. 유체 흐름 일반적으로 천천히 갈 때는 층류로 가다가 속도가 빨라지면은 난류로 가는 경향을 가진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레이놀즈 수는 일반적으로 유체의 흐름이 층류인지 난류인지 예측할 때 사용하고, 또는 층류는 점성력이 지배적인 흐름이고 그래서 레이놀즈가 작고, 여기에서 다시 말해서 이 식으로 설명하면 쉽습니다. 레이놀즈 수가 뭐냐? 점성력분의 관성력입니다. 관성력이 크면은, 관성이 크면은 레이놀즈 수도 크겠죠. 분모가 이제 분자가 크니까. 그럼 점성력이 크다 그 말은 분모가 커버리니까 레이놀즈 수는 작아지죠. 예를 들어서 뭐 쉽게 생각을 하겠습니다. 2분의 1이다. 점성력이 2고 관성력이 1이다 하면은 2분의 1, 0.5대 레이놀즈 수가 0.5인데 점성력이 뭐 예를 들어서 10이다. 요거 1이다 하면은 10분의 1이 되죠. 레이놀즈 수가. 그 말이죠. 그러니까 분모가 크면은, 점성력이 크면은 레이놀즈 수가 작아지고 분자가 크면 레이놀즈 수가 커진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관성력이라는 건 뭐냐? 그럼 여기서 말하는 관성력은 뭐냐? 이것은 공기 밀도에 공기 속도를 곱하고 거기다 시위 길이, 시위 길이 뭐죠? 날개 앞에서 뒤에까지 길이죠. 그걸 곱하면 그걸 보고 관성력이라고 합니다. 그럼 관성력의 크기가 커지면은 레이놀즈도 같이 커지는 겁니다. 이것은 이제 왜 필요하냐면은 비행기 날개에서 어떤 공기 흐름을 우리가 예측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식에서 보면은 레이놀즈 수는 공기 밀도나 속도나 시위 길이, 이게 관성력이니까 이거죠. 이것이 클수록 여기에서 레이놀즈 수도 커지죠. 그럼 점성력이 커지면은 분모가 커지니까 레이놀즈 수는 작아질 것이다. 아무튼 좀 어려운 부분인데 레이놀즈 수가 뭔가 여기서 이제 이 숫자까지는 별로 의미가 여기서는 중요하지 않을 것 같고, 레이놀즈 수라는 것은 움직이는 유체, 여기에서 층류하고 난류가 있는데 여기까지 알겠죠. 층류 서서히 흐를 때는 일정하게 흐르다가 속도가 빨라지면 막 흐트러지는 경우 난류가 되는데, 거기에서 관성, 점성 이런 비율을 레이놀즈 수라고 한다. 층류하고 난류하고 섞여지는 경우, 예를 들어서 그때 나오는 관성력하고 점성력 그 비율을 레이놀즈 수라고 한다. 그 정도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여기에서 그럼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레이놀즈 수란 게 뭐냐? 유체가 관속을 흐를 때, 관 안에 흐를 때 관 내부에서 난류와 층류 경계가 되는 값을 레이놀즈 수로 한다. 이 항목에서는 이겁니다. 이 이상은 뭐 몰라도 되겠습니다. 레이놀즈 수가 뭐냐? 유체가 관속을 흐를 때 난류와 층류 경계가 되는 값을 레이놀즈 수로 한다.
자, 두 번째 문제. 유체가 흐트러지지 않고 규칙적인 흐름, 경로로 일정하게 운동하는 유체 이동을 뭐라고 하냐? 뭐 층류라고 한다 했죠. 규칙적으로. 그럼 섞어진 게 뭐라 한다 했어요? 섞이는 흐름은 난류라고 한다 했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유체의 흐름이 층류에서 난류로 바뀌는 것을 뭐라고 하냐? 예, 잠깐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 천이다 또는 전이다 그렇게 말한다 했습니다. 천이, 전이 뭐 둘 다 비슷하게 쓰이는 말입니다. 예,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